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최인영 기자 등호사인 한국여자프로골프협회, KLPGA는 공식 홈페이지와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앱으로 KLPGA 정보를 찾는 해외 이용자가 늘었다고 9일 밝혔다. KLPGA는 2015년부터 3년간 홈페이지와 모바일 앱에 접속하고 활동한 사용자를 국가, 성별, 연령, 지역별로 분석한 결과를 발표했다. 국내 사용자는 2015년 76만 8천여 명에서 2017년 89만 7천여 명으로 2년간 약 13만 명 증가했다. 해외 사용자는 2016년 7만 3천여 명에서 2017년 8만 2천여 명으로 1년 사이 약 9천여 명 늘었다. KLPGA는 이정은, 김지현, 최혜진 등 KLPGA 투어에서 탄생한 스타들이 국내외에서 맹활약하고 해외 공동주관대회를 개최하면서 해외 골프팬의 관심이 더 커진 것이라고 분석했다. 또 세계화 정책에 따라 지난 2015년 도입한 인터내셔널 퀄리퍼잉 토너먼트도 해외 이용자 수 증가에 영향을 미쳤다고 KLPGA는 보고 있다. 국가별 이용자 수는 2015년 미국 약 2만 2천 명, 일본 약 1만 4천 명, 태국 약 5천 명 순으로 많았다. 2016년에는 일본을 비롯해 태국, 베트남, 호주, 캐나다 사용자가 증가했고 2017년에는 필리핀과 태국을 제외한 다른 주요 국가의 사용자가 모두 늘었다. 특히 베트남 사용자 수가 매년 꾸준하게 증가했다. 2015년 2,100여 명에서 2017년에는 5,700여 명으로 뛰어올랐다. 이에 대해 KLPGA는 한국투자증권 챔피언십, 더 달라 대 1200 레이디스 챔피언십, 효성 챔피언십 등 개최하며 베트남 시장을 집중적으로 공략한 효과라고 평가했다. 국내외 전체 사용자는 2016년 84만 5천여 명에서 2017년 97만 9천여 명으로 약 15% 증가했다. 이용자 성비는 남자 75%, 여자 25%로 집계됐다. 연령별로는 45, 54세 이용자가 전체의 30%를 차지했다. 지역별로는 서울 접속자 비율이 41%로 나타났다. abby@inner.co.kr 2018년 1월 9일 16, 24 송고.